안녕 친구 하울이야.
오늘은 무슨 인형극 할 거야?
아니야. 엄마 해야 돼.
엄마도 또 해야 돼?
하위 엄마.
그럼 안녕 친구들 하울이에요. 아니가 아니고 안녕 친구들 하울이. 엄마는 하울이 엄마예요. 이렇게 할게. 알았지?
안녕 친구 하위야.
아니, 안녕 친구들 하울이 하고 엄마예요. 이렇게 할게.
안녕 친구 하위야.
<laughs> 하울이 하고 엄마예요 한다니까.
안녕 친구 하위
하울이 엄마예요. 이렇게. 알았지? 다시 해보자. 시작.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 하위.
하울이 엄마예요. 됐어?
응.
응, 만족스러워?
응.
자, 오늘은 토끼 내용이야, 토끼. 내 이름은 토순이야.
나 응.
안녕.
토끼야.
네 이름은 토끼야?
안녕. 응.
내 이름은 토순이야. 나는 전체적으로 핑크색이야.
나
온몸도 핑크핑크.
핑크 할게. 나 핑크.
다시.
시작. 안녕 친구.
뭐 또 다시 해. <laughs> 나는 온몸이 하얀색이야.
나,
나는 그래서 흰순이야.
나, 응.
이름이 뭐야?
나도 희수야.
너는 왜 흰순이야? 너는 핑크색인데. 뭐야 얘는?
희수이.
어?
<laughs>
얜 흰순이. 너네 이름은 뭐야? 하루야 지어봐.
나 희수야. 엄마.
나는 하얀색이랑 흰순이인데 너는 하얀색이 아니잖아. 근데 흰순이 하고 싶어? 그럼 내 이름도 바꿔야지. 나는 스마일이야. 항상 웃고 있어.
나, 응. 나, 응.
응.
나, 응, 누구지? 희수이.
흰순이야. 근데 네 이름은 왜 흰순이야? 하얀색이 하나도 없는데.
나 핑크 하니까 희수이지.
핑크색인데 흰순이라고?
응.
그럼 핑순이 아니야? 핑순이? 핑크색이니까? 흰순이는 하얀색인데.
아니야.
내 이름은 스마일이야. 근데 귀가 약간 접혀 있어.
나, 응.
뭐라고? 펼쳐 있어?
응.
그렇구나.
너, 응?
나는 귀가 약간 접혀 있어. 그렇지만 나는 항상 웃고 다녀. 스마일, 스마일.
우와.
아, 무서워. 도망가자.
우와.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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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우와. 이것이 낙지야. 숨어.
떨어지지, 하울아. 이렇게 하면 떨어져.
어휴, 너도 숨어.
숨었어.
이, 어디 하지?
폴짝,
우와.
폴짝.
우와.
우리 정면 돌파하자. 나 하나도 안 무서워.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하나도 안 무서워. 물질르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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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우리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맞아.
우리 서로 힘을 합치면 힘이 더욱 세지고 서로 도와서 이길 수 있어.
아.
와, 우리 이겼다. 박수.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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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이제 학교.
신나니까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이제 학교 가다. 학교. 이제 학교 가다. 학교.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이제 학교.
학교를 또 가? 응?
또
학교를 또 가? 얘네는 어려워. 학교 안 가. 얘네는 유치원 가. 유치원 갈까? 유치원.
유치원도
유치원 의자.
나 우당.
유치원 의자.
나도.
어어.
나 너도 그래.
안녕하세요. 키티 선생님이에요.
타구 잠깐만.
왜요? 아이고, 자꾸 밀어, 하울아. 자꾸 떨어지잖아.
잠깐만. 잠깐만. 나 타구 너도 내 타구.
이렇게 밀면 돼요? 안 돼요, 선생님을? 선생님을 밀면 돼요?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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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되지요? 죄송합니다 하는 거예요.
야.
선생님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되죠. 선생님 밀면 돼요?
자, 친구들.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오늘은 반지에 대해서 알려줄 거예요. 반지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 반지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 누굴까 알까요?
저요, 저요.
네, 토끼, 흰순이 말해보세요.
시순이.
흰순이 말해보세요.
시순.
이게 뭘까요?
반지.
반지는 뭐 할 때 하는 거예요? 어디에 하는 거예요?
하, 땅, 학대, 반지에.
꾸밀 때 하는 거예요?
네.
네, 맞았어요. 또 다른 사람. 저요, 저요. 반지는 결혼할 때 예물로 하는 거예요. 우와, 우리 스마일은 되게 잘 알고 있구나. 반지는 꼭 그것만은 아니고 손에 약속의 증표로 하는 거예요. 잘 알겠죠? 네. 흰순아, 너도 반지 갖고 싶지 않아? 난 반지 갖고 싶다.
나도.
나중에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야지.
나도?
자, 친구들, 오늘 수업은 끝입니다. 아, 집에 가야겠다. 랄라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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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아, 오늘 하루 반지에 대해서 배우고 좋은 하루였어. 아, 자야 되겠다. 콜콜콜콜콜콜콜콜.
마쿠야?
안녕.
후히, 허, 아니, 잠깐만.
손도 씻어?
응.
손 씻는 거 맞지. 갔다 왔으면 손 씻어야지.
더.
그리고 안녕.
해당.